사법고시 출신 11년 변호사의 형사 무죄 레시피, 지금부터 딱 3분만 집중해주세요. 변호사 선임, 착수금만 날리는 건 아닐까 걱정 많으셨죠? 이제 그 걱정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저희 법률사무소 아신은 실제로 믿고 맡길 수 있는 변호사 선임 구조가 무엇인지 오랫동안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형사사건은 어떤 조건에서도 성공보수를 받지 않습니다. 또 일반 상담료 11만 원도 선임 시 전액 공제해서 상담료 따로, 선임료 따로 나가는 이중 지출이 없도록 했습니다. 의뢰인의 부담을 최소화하는 데 집중하는 거죠. 민사사건은 더 놀랍습니다. 의뢰인께서 직접 출석하시는 유형의 사건은 선임료를 크게 낮춰서 실제로 이 비용이 말이 되나요? 라는 말을 들을 정도입니다. 승소하면 상대방에게 청구하는 변호사 비용도 확정 신청까지 꼼꼼하게 도와드립니다. 이건 단순히 비용이 싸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지고 사건을 마무리해드린다는 약속입니다. 저희 대표 변호사님은 사법연수원 출신으로 대형 로펌을 거쳐 서울 남부지방법원 조정위원, 학교 변호사 등으로 활동하며 11년간 수많은 사건을 다뤄왔습니다. 공인중개사, 변리사, 세무사 자격까지 모두 보유하고 있어 더 넓은 시야로 사건을 분석합니다. 민사, 형사, 이혼, 부동산, 학교폭력, 경찰 조사까지 다양한 사건을 맡으면서 준비가 치밀하고 전략이 탄탄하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저희는 단순히 사건에 동행하거나 진술 보조만 하지 않습니다. 경찰 조사 전에는 예상 시나리오를 만들고 어떻게 진술할지 미리 계획해서 적극적으로 방어하고 공격합니다. 법리를 단순 적용하는 게 아니라 의뢰인 상황에 맞게 응용해서 최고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죠. 전국 어디서든 사건 진행이 가능하고 사무직원이 아닌 변호사가 24시간 이메일로 직접 소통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의뢰인에게 지금보다 더 나은 상황과 확실한 희망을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의뢰인을 속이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저희 법률사무소 아신은 앞으로도 의뢰인의 권리와 미래를 지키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